실베야? <laughs> 어, 까치를 여기다 죽여놓으면 어떡해. 야, 아이, 까치 또 죽였어, 너네? 이거 어떡해. 에이, 이 까치 새끼 아니니? 트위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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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. 야, 너네 까치 새끼. 야, 너네 까치 새끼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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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야, 쟤 열받았잖아. 야, 너네 이거 어떡해. 이거 어떡해. 까치 새끼를. 이게 뭐야. 아, 참. 쟤 어떡해. 아이고, 이놈 새끼들 진짜. 사고를 제대로 쳤네. 쟤 열받았대. 야, 새끼를 건드리는 건 아니지 않냐? 응? 이거 선 넘네. 아, 참. 큰일 났어, 너. 걔가 너네 복수한다, 이제. 응? 복수한다. 큰일 났다, 너네. 응? 큰일 났다. 아유, 까치야, 미안해. 내가 대신 사과할게. 어떡하니, 너네. 응? 어떡하냐. 응? 다 했다, 좀. 어떡하냐, 너네. 쟤한테 혼나게 생겼네.
까치 열받았어. 잘했다 좀. 먹고 있어. 트위티 갔어? 아니야? 트위티. 아야야야. 너네 어떡할래 저거. 응? 그게 왜 까치를 건드렸어? 아, 정말 속상하게 진짜. 저기 있던 애를 끌고 온 거야. 어떻게 된 거야? 그러네. 저기 있던 애를 일로 끌고 왔네. 아, 정말. 진짜 너네 정말 어떡할 거야 진짜. 응? 어쩔 거야 이거. 어떻게 치울 거야. 아, 못 살아. 이게 어떡해. 이거 어떡할 거야. 아, 진짜. 못 살아 정말 내가. 어떡해. 진짜. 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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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. 저리 가줄래? 미안하다. 이놈 새끼들아. 응? 못 살아 아주 그냥. 못 살아. 그래, 까치를 왜 건드려가지고. 응? 까치를 왜 건드렸어? 바로 목구멍으로 넘어가 이놈 새끼들. 어? 까치가 너네 끝까지 복수한대. 야.
아이고, 이 새끼들. 까치를 건드려. 까치야, 미안하다. 미안하다, 까치야. 미안하다 해, 빨리. 응? 까치는 열받았어. 까치 열받았다고. 미안해, 까치야 해, 빨리. 어떡할래. 우리 트위티 얼굴 좀 닦을까? 애기들한테도 가야 되는 거 아니니, 너? 응? 너무 오래 자리를 비우는 거 아니야? 까치가 너네 새끼 건드리면 어떡해? 응? 까치가 네 새끼 건드리면 어떡해? 응? 빨리 가봐, 이제 애들한테. 애들한테 가봐, 이제. 응? 가봐. 가봐. 고! 고! 가세요, 얼른. 아, 벌써부터 왔어. 벌써 물 먹을 거야? 어디 나가? 들어와. 위험해. 들어와. 저놈의 새끼 저거. 개나 되네. 사고 좀 치지 마.
나대지 마. 까치가 계속 괴롭힌다. <laughs> 까치한테 계속 얻어맞네. 실베야. 뭐야, 쟤 또 잡았어? 까치 새끼 두 마리나 잡았네. 쟤를 어떡하면 좋아. 아, 까치가 열받을만 했네. 까치를 왜 괴롭혀? 실베야! 아, 저놈 새끼 저거. 아, 그걸 왜 물고 와? 아, 더러워. 그걸 왜 여기다 물어놔. 야, 지지, 지지, 지지. 야. 아, 나 진짜 못 살겠네, 정말. 아, 새 잡지 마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야, 이놈의 새끼야. 아, 진짜. 까치를 왜 잡아와? 어? 이거 누가 잡아오라 그랬어? 이놈의 새끼 그냥. 저리 비켜. 야, 까치한테 미안하다 그래. 으, 진짜, 씨. 까치야, 미안해. 미안해, 까치야. 으, 미안해. 으, 진짜, 씨. 야, 잡지 마, 새. 어떡할 거야. 못 살아, 진짜. 까치를 얼마나 잡은 거야. 새끼를 다 잡았나 봐. 정신 차려, 실베. 비둘기나 잡아, 비둘기나. 아유, 진짜.
못 살아, 내가 너 때문에. 멍청아. 어? 까치를 왜 잡았어, 새끼를. 응? 너 먹지도 않잖아. 쟤네 열받았어. 어떡할 거야. 복수한대. 가만 안 둔대, 실베. 가만 안 둬 이러잖아. 어떡할래? 너 어떡할래? 응? 너 어떡할래? 멍청아. 쟤네한테 쪼이고 다녀 아주 그냥. 응? 계속 쪼이고 다녀 아주. 멍청이 똥머저리. 아이고, 못 살아 아주 그냥. 잘했다 이놈 새끼야. 응? 잘했다. 잘했어 아주 그냥. 까치를 왜 건드려? 응? 까치를 왜 건드렸어? 가만 안 둔대 너. 줘봐 지금 열받아가지고. 응? 정신 못 차리고 또 한 마리를 더 잡으면 어떡해? 응? 그만했어야지. 한 마리를 더 잡으면 어떡해요 아저씨. 응? 더 잡으시면 어떡하냐고. 너 이렇게 자꾸 삐뚤어질 거야? 응? 삐뚤어질 거냐고. 반항해? 반항하시냐고요. 아이씨. 반항하시냐고요. 응? 턱드름 난 거 봐, 아주 그냥. 턱드름 난 거 봐. 아이고, 징그러워. 어떡할 거야. 쟤네 열받았대. 가만 안 둔대잖아, 쟤. 어떡할래. 실버 어떡할래. 자기야. 응? 어떡할 거야. 어떡할 거야. 크. 못 살아, 이놈 새끼야. 응? 이게 뭐야, 이게. 아유, 진짜.
응. 써. 아이고, 이놈의 새끼. 잘했다, 아주. 응? 잘했어, 이놈의 새끼들아. 쟤네 열받아서 어떡할래. 미안해, 까치들아. 내가 대신 사과할게. 봐줘라. 봐줘라, 그래. 응? 한 번만 봐줘라. 미안해, 빨리. 에휴, 정말. 미안해. 까치야, 미안해. 빨리. 미안해. 사과해, 빨리. 응? 사과해. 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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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집을 갖다 줘야 되는데. 까치 고만 잡아. 새 고만 잡아. 안 돼. 아이고, 어떡하면 좋아. 큰일이야, 큰일. 이놈의 새끼들. 어? 큰일이야, 아주. 새 고만 잡아. 먹어, 먹어. 더 먹어, 더 먹어. 미안해. 빨리 이제 새끼한테 가. 아깽이들한테 가, 빨리. 응? 새끼들한테 빨리 가, 이제.
어이구. 다쳐. 다쳐, 다쳐. 아깽이들한테 좀 가, 이제. 트위티. 까치가 새끼들 건들면 어떡해. 응? 새끼들 건드리면 어떡해. 아이, 까치를 왜 건드렸어, 그러니까. 응? 까치 왜 건드렸냐고. 까치를 왜 건드렸냐고. 응? 까치는 건드리면 안 되지. 잘못 건드렸어, 상대를. 응? 잘못 건드리셨다고요. 가자. 누나 가자. 이제. 걱정된단 말이야. 까치 건드려가지고. 애기들한테 갔다 와. 안녕. 애기들한테 가봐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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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 아! 아파, 씨. 아프다고, 씨. 멍청아. 언니 공격하기 있음? 응? 공격하기 있음? 아이고. 저 왜 걔는. 이리 와. 이리 와. 들어와. 나대지 말고. 응? 나대지 말고 있어. 나대지 말고 너도 새끼들한테 빨리 가. 얼른. 가.